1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오늘은 액괴 소개를 해볼 거예요. 빠바밤 빰빰빰 빰빠밤. 여기 보시면요, 갑자기 왜 미니언즈가 있죠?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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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꽁. 둘 다 손 문자. 벌써. 콩콩, 콩콩, 콩, 콩. 춤을 추네요. 자, 일단 미니언즈는 여기 있어. 자, 미니언즈가 심사원 메뉴입니다. 자, 먼저 일단 이렇게 있는데요. 총 12개의 이게 있어요. 원래 이거보다 더 많아요. 근데 그것들은 몇 개는 또 썼고 너무 많아서 몇 개는 좀 버렸고, 일단 이렇게 12개가 있어요. 원래는 16개가 들어가는 통이에요, 이 통이. 근데 여기 12개로 적었습니다. <laughs> 자, 그래도 다 함께 시청해주신 분들은 너무 감사하고요. 끝까지 영상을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12개 액괴들을 간단하게 일단 소개했고, 그러면 일단 가보도록 하죠. 고고! 자, 여러분, 이렇게인데요. 대박 좋아요. 얘는 말랑말랑하고 대박 좋은데 좀 알맹이들이 이렇게 좀 많이 묻습니다. 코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요. 푸딩 푸딩. 이 액괴는요, 망고 푸딩 액괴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액괴로 가볼까요? 이거는 두 번째 액괴입니다. 얘는 좀, 이거는 액괴는, 이 액괴는 영상, 아까 그 액괴는 영상 없었습니다. 액괴는 영상이, 없어요. 액괴는 영상이 없고, 모래 같은데 액괴인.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이름은요, 잠시만요. 이 액괴 이름은요, 치즈 키네틱 샌드 치즈 액괴입니다. 진짜 치즈 같아요. 대박 치즈 같은 생크림 치즈 액괴인데 이게 영상 올렸던 것 같기도 하고 안 올렸던 것 같기도 한데 영상 올렸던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생크림 치즈 생크림 액괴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 올렸던 것 같고요. 영상 있습니다. 자, 치즈 생크림 액괴인데 제가 잘못 불렀어요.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려요. 잠시만요. 아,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대박 치즈 쭉쭉 잘 늘어나고 대박이에요, 이게. 근데 제가 저번에 말했었는데 좀 가루 같은 게 없습니다. 우와, 치즈, 치즈. 자, 이렇게 해주시고 세 번째 개로 갈게요. 고고! 이 개인데요. 이 개는 영상 올렸어요. 초간단 액괴라고 영상 올렸고요. 쟁쟁쟁. 아, 대박 바풍도 잘 되고 너무 좋아요. 하나도 별로 안 먹고 좋습니다. 끝! 근데 몇 번째 개였죠? 이게 세 번째 개였던 걸로 아는데 네 번째 개로 갈게요. 고고. 네 번째 개입니다. 얘는 영상을 안 올렸어요. 대박인데 얘 영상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이게는 영상을 하다가 시간이 초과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올리지를 못했어요. 너무 죄송해요. 왜냐면요, 제가 15분밖에 못하거든요. 대박 좋아요, 근데. 거의 다 영상을 올리진 않았던 애끼예요. 알겠어요. 동생 액괴고요. 저랑 동생 같이 만들었는데 동생 액괴는 이렇게 좋잖아요. 제 액괴는 다섯 번째로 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맞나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로 가죠. 다섯 번째. 고고! 이거예요. 전 노란색이고요. 제 거는 좀 처음 만질 때는 좀 물기가 묻어요. 지금 좀 느낌이 좋은데 둘 다.
여러분 아까 연두색 액괴 있잖아요. 초간단 액괴고요. 그 초간단 액괴 이름은요. 네, 좀 이름이 부끄러운 이름이지만 콧물 액괴 있습니다. 콧물 액괴고요. 이거는요, 치즈. 얘도 아까하고 비슷한 탱탱 치즈 액괴예요. 탱탱 치즈 액괴. 저거는 탱탱 푸딩 액괴. 자, 여섯 번째로 가볼게요. 고고! 여섯 번째인데요. 방금 그 치즈, 생크림 치즈 액괴랑 같은 거인데, 이 영상도 올려갔죠. 동생이랑 같이 만들었는데, 동생 액괴가 그거고, 제 액괴가 이거인데, 이거는 올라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 다시 보니까. 안 올라왔던 걸로 알고, 일단 여러분이 안 올라왔으면 안 올라왔다고 좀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빵빵
이거는 제 액괴예요. 지금 하고 있는 이거, 이 액괴는 제 액괴고, 그 액괴, 방금 그 액괴는
빵빵 이 빵빵 이
동생 액괴인데, 둘 다 뭐 비슷비슷합니다.
이 빵빵 이 빵빵 이 빵빵
일곱 번째 액괴로 가볼게요. 고고!
이 빵빵
고! 이 액괴인데요.
빵 이
이건 제 액괴고요. 동생 액괴는 저기 있는데 동생이 잘못 그거 만들어서 지금 옆에 있는데 버리려고 하는 참입니다. 그래서 저거는 안 보여드릴 거예요.
빵.
그거 두 개 빼고 지금 12개거든요. 두 개 하나 더 있는데 그건 동생이 이상하게 섞은 거라.
대양동물.
얘는 조금 있으면 물기 안 묻을 것 같은데 묻진 않네. 좀 딱딱해요. 방송 중이고요. 여덟 번째로 갈게요. 고고! 이건데 이건 3층 액괴인데 분리를 못했습니다. 죄송해요. 3층 액괴고요. 액괴 소개 저번에 아까 했었는데 액괴 소개가 안 올라왔는데 일단 이거는 3층 액괴인데 대박 좋아요. 아, 3층 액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일 좀 좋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요. 배터리가 15%밖에 없는데 얘는 좀 어쩔 때 손에 좀 묻기도 하고요.
이런 영상은 아까 네, 너무 죄송해요. 아까 핑크색 그 액괴는요, 이름은요 진달래 분홍 액괴입니다. 이 액괴는요 수박씨 액괴. 구독 좋아요. 그렇고요. 제일 추천해드리는 액괴예요. 제일 추천해드립니다. 이건요 마지막 12번째 액괴고요. 12번째 액괴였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이렇게 액괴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요. 12가지 액괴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퀴즈! 제가 여기서 제일 추천해드리고 대박 좋다는 액괴는 무엇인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몇 번째 액괴인지 댓글로 그렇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댓글로 뭐 두 번째 액괴라면 두 번째 액괴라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미니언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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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언즈.
미니언즈도 안녕. 네, 조금 있으면 심사위원이 제가 영상 찍은 걸 한번 말할 차례입니다. 기다려주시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심사원입니다. 오셔서 축하합니다. 참. <laughs> 축하, 축하. 축하해요. 제가 심사원인데요. 미니언즈라는 심사위원입니다. 저는요, 이 일주라는 분이 지금 영상 찍는 거 보았는데요. 옆에서 지켜보았더니 잘하는 것 같군요. 여러분들도 일주유 심사원을 한번 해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심사원으로서 안녕.
미니언즈 배달한다.
잠깐, 잠깐! 꼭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바이바이.
네, 여러분 오늘은요 심사원 이야기도 듣고 그리고 액괴소개도 하고 퀴즈 내고 정말 재밌는 세 가지를 한번 해봤는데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니죠. 아까 이 심사원께서 오셨는데요. 두 번째 심사원께서 오겠습니다. 이분은요, 밭을 깎는 분인데 오도록 하죠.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니안 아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옆에서 지켜보진 않았고 심사원의 말을 방금 들었는데 대박 잘한다는데요. 여러분, 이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얘기를 들어보니 와, 그 막 이야기하는 것도 잘하고 잘한다네요. 근데 여러분, 저랑 심사원이 못한다고 해도 잘했다고 했지만 여러분들 생각은 못했다고 해도 죄송합니다. 근데 일단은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댓글 부탁드려요. 무! 잠깐 문을 열어야지. 안녕.
바이바이.
바이. 네, 여러분 이젠 진짜 마지막이고요. 여러분 그럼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
바이바이.
구독,
좋아요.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고.